현아, 영화 잘 볼 수 있어?
왜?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어? 안 보여, 현이가. 어, 여기 있다, 현이. 어디 도망가? 그거 안 보이잖아. 현이가 안 보이잖아. 현아, 무섭다고 나오면 안 돼. 어, 없앴어, 현이. <laughs> 이 장난꾸러기. 아, 오늘은 그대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제목 맞나? 그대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예. 현이랑 같이 영화 보러 왔어요. 우리 귀염둥이 현이가 자꾸 얼굴을 감춰서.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어이, 귀여워. 현이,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어? 김영, 너의 귀여움의 비밀을 알려주라. 응? 아빠 손 잡아. 너의 귀여움의 비결은 뭐야? 어? 아빠 닮아서?
아니.
그러면
아빠 뭐라고 했어?
너의 귀여움의 비결은 뭐냐고.
아빠 닮았다?
<laughs> 아빠 닮았다고 하면 싫어? 응?
아빠 똥꼬춤 한 번 더 맞.
아야! 아야! <laughs> 자, 한누리 시네마. 한누리 시네마. 재밌게 보자, 해나?
재미없을 것 같아.
아니야. 10점이래, 10점.
10점?
어떤,
다 10점이래?
아니, 어떤 사람은 10점, 어떤 사람은 1점. 근데 재밌을 것 같은데?
나 1점 줄 거야. 1점 줄 거야. 실제로 말해서. 1점.
실제로, 그래. 재밌으면 10점 주고 재미없으면 1점.
어.
응, 그래.
보통이면 5점.
보통이면 5점? 좋아. 가자. 팝콘 먹을 거야?
어.
그래. 팝콘도 먹고.
아빠.
어.
근데 그럼 아빠랑 나랑 음료수 나눠 먹어?
응.
아니면 정수랑 나랑 나눠 먹어?
너랑 아빠랑 나눠 먹어야지.
왜?
그냥.
왜?
가자.
나 정수랑
그래,
나랑 나눠 먹어.